안녕하십니까. 나남티비의 제우스남성 원장 이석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흔히 이제 뭐 남성 음경 확대 수술을 할 때 이거의 장점 단점도 있고 이 수술의 장점 단점도 있어요. 근데 이 장점과 단점이 모두에게 항상 일정한 건 아닙니다. 어떤 사람에게는 장점처럼 작용할 수도 있고 단점처럼 작용할 수도 있어요. 필러 같은 경우에는 장점은 이제 볼륨감도 충분히 있고, 그리고 시술도 뭐 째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간편하고 이런 장점이 있어요. 단점으로 약간 흡수되는 거, 그리고 약간 부자연스러운 느낌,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. 이제 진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은 음경 확대할 때 난 좀 자연스럽게 하고 싶다라고 하면 진피를 많이 권해드립니다. 왜냐하면 진피는 통 일자처럼 딱 이렇게 돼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어디가 울퉁불퉁하고 그런 모양이 안 나와요. 그냥 일자로 착 나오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모양을 원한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병원에서는 진피를 많이 권유드리기도 합니다. 이 진피를 권유했을 때 좋은 결과가 있으면 다행인데, 사람에 따라서는 진피가 자연스러운 모양이 안 나올 수 있어요. 진피나 필러나 어떤 자연스러운 모양이나 약간 부자연스러운 모양이나 이런 것들은 나오는 거 여부를 봐야 될 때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뭐냐, 바로 피부의 두께, 피부의 탄력성, 이런 것들을 봐야 돼요. 피부의 탄력이 탱탱하고 좋으신 분들이 있어요. 이런 분들은 필러도 좋고 피부가 좀 두툼한 느낌이 드는 분들이 있거든요. 이런 분들은 진피가 들어가도 티가 정말 별로 안 나고 정말 자연스러울 수가 있습니다. 그렇지만 피부가 좀 이렇게 쭉쭉 늘어나시는 분들이 있어요. 발기 안 됐을 때 누구나 쭉쭉 늘어나요. 근데 발기 됐을 때 쭉쭉 늘어나시는 분들도 분명 있어요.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진피를 넣었을 때 피부가 얇기 때문에 진피 모양에 따라 착 가거든요. 그럼 진피가 피부 아래에 있지만 나 진피 여기 있어요 하고 바로 이렇게 모양이 드러나는 거예요. 자연스럽다고 해서 진피를 했는데 누가 봐도 어 이거 뭐가 들어있네 라는 그런 모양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진피도 좀 조심스럽게 고려를 해 보셔야 됩니다. 피부가 이렇게 쭉쭉 늘어나신 분들도 필러 같은 시술을 할 때는 좀 조심하셔야 돼요. 왜냐하면 필러가 한쪽으로 좀 쏠릴 수가 있거든요. 피부가 탄력이 있고 탱탱하면은 얘들을 다 같은 공간에 밀, 쏠리지 않고 딱 잡아주는데 압력이 적은 거예요. 흐느적 흐느적 되면 이쪽으로 쏠리게 돼요. 시술마다 장점과 단점이 있지만은 내 성기 모양 스타일에 따라서 그 장점이 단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장점이 될 수도 있어요. 진피라면 무조건 뭐 자연스러운 모양이다, 이거 절대 그렇지 않을 수도 있고, 필러로 했을 때도 뭐 모양이 막 이상할 수 있다? 그렇지 않아요. 피부 탄력이 좋은 분들은 진피보다 훨씬 더 자연스럽게 잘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시술 장단점을 그 고지고대로 믿지 마시고요. 상담해 주는 선생님이나 의사 선생님들의 어떤 상담을 잘 하면서, 그리고 내 성기 상태를 잘 파악해서 거기에 맞는 시술을 고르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. 이상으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